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요렇게, 자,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돌아서 여기까지 요렇게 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국민이 무섭게 잘 키우시고 창도 무서울 만큼 잘 키우세요. 자, 요쪽은 해바라기님, 여기는 닉네임이 있네요. 깜냥맘, 예, 깜냥맘님. 자, 요게 맞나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은 요쪽에 계신 우리 해, 해바라기 이모님 거 먼저 이렇게 담아 드릴게요. 이렇게 딱 보면은, 자, 레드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돼 있는데, 레드 다이아랑 이런 식으로 창을, 여기 이모님은 이렇게 안 똥똥하신데 다육이는 왜 똥똥한 건지. 자, 요거는 일단은 간식을 양보를 많이 해주셨나 봐요. 자, 아이고, 빛감 보세요. 이런 것들. 자, 그리고 레드 글래머래요. 자, 그리고 폰타나. 자, 체르니. 자, 그리고 샬롯. 야, 샬롯 진짜 잘 키우셨네요, 요거. 아, <clears throat> 샬롯하고 비슷한 게 앙코르도 샬롯하고 조금 비슷하죠. 자, 그리고 파드마. 자, 환엽 타입으로 돼 있고요. 바디감, 빛감이 약간 제이드스타의 고 빛감으로, 옛날 제이드스타 빛감으로 올라가는, 예, 고 파드마예요. 자, 그리고 헬리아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육종 마리아인가요, 얘는? 자, 맞네요. 육종 마리아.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아이도 헬리아. 자, 주피터 이쪽에 보이고 레디시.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일단은 원체 저기 거리가 있어 가지고 여기 먼저 이렇게 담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들이 이렇게 파키랑 이렇게 다 이렇게 종류별로 또 이렇게 쭉 키우세요. 자, 저번에 영상 담으면서, 자, 로스코프 정말 잘 키우신다는 그 이모님 다이, 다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먼로가 빛감이 범상치도 않고요. 자, 그리고 일단은 콜로라타도 정말 잘 키우시네요. 자, 아이고, 야, 여기도 훔쳐가고 싶은 게 상당히 많은, 예, 그런 곳이네요. 자, 콜로라타가 원래 이쁜데 이렇게 뚱뚱하게 키워놓으면은 달총이가 탐이 나겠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리버티. 자, 리버티 같은 경우도 달총이가 보기에는 요 폼을 가지고 있는 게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먼로. 자, 그리고 슈퍼 오션이에요. 자, 홍시, 제시 요런 바디감이에요. 자, 그리고 비로봉이랑 요런 아이들. 아유, 빛감 진짜 이거 엄청나게 잘 달궈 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요즘에 정, 많이 싸졌죠. 아톰. 자, 요런 아이들 진짜 아이고 잘 키우시네요, 요분. 자, 일단은 오동통하게 키워야 다육이는 이쁜. 예. 예전에 같은 한 불과 한 사 년 오 년 전까지만 해도 길쭉길쭉해야 다육이라 그랬는데, 창이라 그랬는데, 자, 솜니엄도 요, 자, 이렇게 핑크 바디감이 살짝 도는 잿빛에 이렇게 올라오는 요 아이. 자, 그리고 이렇게, 자, 아우. 그리고 요쪽에도 요렇게 식재를 요런 식으로 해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작은 사이즈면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면 큰 사이즈대로 이렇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 요즘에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시는 그 아이가 요 아이예요. 백야. 자, 백야인데 요렇게 동글동글하니 로제트 이쁘게 잘 관리를 해 놓으셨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달총이가 한 번씩 판매를 하는데 엑시타조예요. 엑시타조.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이런 거 아메스트로도 여러분들 요즘에 많이 싸니까 물이 올라오면 정말 무지막지하게 너무나 이쁜 아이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그때 달총이가 말씀드렸죠. 로스코프 잘 키우신다고. 자, 이렇게. 자, 자연군생으로 키우시는데 로스코프 자체가 목대가 가늘기 때문에 요거를 수형을 계속 갖고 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자, 이모님이 이렇게 세 포트나 키우고 계시고, 요 아이, 자, 하피스 로즈, 자, 로우. 요 아이는 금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금 발현이 안 될 것 같고, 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이렇게. 자, 그리고 릴리패드랑 이런 것도 보이고요. 자, 아유, 자, 요 아이도 샬롯인가요? 요 아이는 샴페인이에요. 요거는 와, 역시 이쁜 아이 너무 많아요. 자, 그리고 해리해리 왓슨. 자, 여기 이렇게 보세요. <clears throat> 러블리 로즈 잎장 펴진 거하고 어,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은데, 요 아이가 해리 왓슨. 자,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오는 게 해리 왓슨이에요.
자, 그리고 요렇게 루비, 여기 오팔리나? 루비도나? 예. 오팔리나네요. 오팔리나 입장이. 자, 빛감을 너무나 이렇게 물을 잘 들여 놓으셔 가지고 달총이도 헷갈립니다. 자, 그리고 홍포도하고, 자, 그리고 야, 카를라 군생이네. 카를라 군생. 자, 카를라 군생이 잘 없는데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우, 여기도 화이트 샤넬이, 이 아이는 자구까지 이렇게 달고 나오네요. 계절금인데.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앞에 이렇게 후레뉴가 동글동글하니 이쁘게 돼 있죠. 자, 그리고 먼로랑 아이시그린. 자, 아마빌레 같기도 한 요 아이. 자, 이렇게 조금 가까이서 볼게요. 요 아이 아마빌레 같기도 한데 아이시그린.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아마빌레가 묵어도 요런 모양을 하고요. 자, 아이시그린이 묵어도 요런 모양을 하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네요. 자, 그리고 러블리 로즈 똥똥하니 잘 키우셨죠. 자, 토리마넨시스. 자, 요 아이도 분이 뽀샷이 올라오죠. 자, 라자가 금. 자, 그리고 뭐 요 아이 다음 주면 옵니다. 루돌프. 자, 달총이 선물 가지고 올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 벤바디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사과마리아. 아우, 귀여워요. 오동통하니 조그만한 게 이렇게 돼 있고, 화사. 자, 괜히 화사가 아니겠죠. 요, 요, 요 똥땡이는 뭔데 이렇게 똥똥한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밭에도 이렇게 이쁜 아가들이 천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 여기도 정말 이쁜 거 많네요. 와, 야, 뭐 요 빛감 보세요. 검붉은 거의 흑빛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렇게나 빛감을 많이 올리셨어요. 와, 대단해요. 그리고 요거, 아, 네, 미치겠네. 이게 진짜, 이게 오팔리나요, 오팔리나. 와, 네, 이거 뭐 이름 잘못된 거 아닙니까, 요거? 자, 그리고 요 아이 피카츄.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진짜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팬텀 골드 젤리. 자, 아리아나 젤리, 이런 식으로 아리아나나 팬텀 골드나 거기서 거기 같아요. 자, 여기도 화이트 샤넬이 눈에 확 들어오죠. 요 계절금이 눈에는 확 들어와요. 자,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하얀 빛감이 좀 진하죠. 자, 요런 애들이 조금 더 잘 빠져요, 물이. 자, 이렇게 돼 있고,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가서 여기 계신 분 것도 한번 담아 드릴게요. 자, 달총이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깜냥맘님하고 이렇게 해서 같이 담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 후레뉴. 자, 후레뉴가 요렇게 묵은 아가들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자, 오렌지 먼로가 얼마나 딸딸 묵었는지 성장점 있는데 젤리처럼 엮였어요. 아, 진짜. 그리고 아이시그린 정말 오래 묵혀 놓으셨죠. 빛감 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아리엘이에요. 아리엘. 자, 아리엘이 이렇게 빛감을 올려놓으셨어요. 그리고 오아의 홍도. 자, 울지 마라. 그 홍도는 울면 안 돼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줍니다. 자, 그리고 포에버. 자, 퀸마부. 자, 아유, 포에버가 귀한데 여기 하나 키우시네. 그리고 니폰마리아 에버굿. 자, 에버블루에서 나오는 에버굿이고요. 러우, 예, 러우 금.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 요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요렇게 좀 빠르게 보여드리고, 예, 달총이가 안쪽에 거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뚱큐리, 예, 뚱큐리, 뚱뚱한 머큐리. 자, 손톱 길죠. 자, 초창기 아가네요. 자, 요렇게. 아이고, 어쩜. 근데 여기 틈새 공략을 또 하셨네요. 요렇게. 자, 리톱스를 쫙 해놓으셨는데, 야, 이거 이름 적어 놓은 거 보세요. 요렇게. 자, 그리고 밑에 바닥에 이렇게 식재해 놓은 것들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안으로 딱 오시면 요렇게 국민이들 빛감이 그냥 화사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야, 자, 그리고 이렇게 지금 꽃, 꽃이 올라오는 건가요? 아유, 요렇게 요 색깔하고 요 색깔하고 또 틀리고 요 색깔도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온슬로우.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리톱스 모둠으로 심어 두셨고, 자, 이렇게. 그리고 패러독스. 아, 패러독스가 아니네요. 예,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맥라이징이랑, 아유, 요런 것들 빛감 보세요. 요런 것들. 야, 자, 이렇게 방울복랑 식재도 해 두셨고, 자, 레티지아 요거 지금 햇볕이 너무 세가지고 이렇게 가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런 식으로, 자, 신데렐라랑 이렇게 라울도 핑크핑크하니 잘 키워 두셨죠. 이렇게 보세요. 자, 음, 아우, 그리고 밭에 있는 아가들 이름표 자, 빼곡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꽂아 놓은 거 보세요. 자, 주인장님 성격이 <laughs> 여기서 나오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엘 오 브이 이. 자, 달총이가 맨날 구독자님들, 예, 사랑합니다. 자, 이렇게. 자, 아, 멕시코 자이언트. 역시 햇볕에 이렇게 딱 비칠 때 이렇게 딱 보는 요 느낌이 또 틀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프리몰이 정말 잘 달고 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야, 화사. 요 아이가 화사인데 진짜 화사하네요. 자, 이렇게. 그리고 아이고, 요 아이가 러브레터. 뭐 달총이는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쓰고 안 써본 것 같아요, 러브레터는. 자, 그리고 자, 치와와. 자, 파드마. 파드마인데 요거는 약간 폼이 틀리네요. 그리고 야, 포에버를 두 개나 가지고 계시네요. 야, 이 포에, 포에버가 상당히 귀한데, 로제랑. 자, 여러분 보세요. 아메스트로. 이게 아메스트로예요. 와, 정말 잘 키워놓으셨죠. 그리고 크림티. 자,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보시면 자, 몬로랑 아이시그린이랑 이렇게 다 돼 있고, 아이고, 요거 귀엽네요. 에보니 써있는 애. <laughs> 아이고, 귀여워요. 자, 그리고 요 아이 키메라 금. 핑크핑크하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요쪽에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거 러우 금인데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살짝 틀리죠, 느낌이. 이렇게 느낌이 살짝 틀리죠. 자, 물들음 차이밖에 없어요. 근데 요렇게나 느낌이 달라요. 어, 우리 집에 있는 아이 요 아이인데, 어, 우리 집에 있는 아이 요 아이인데 <laughs> 이러실 것 같은데, 자, 같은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여기도 밭에 이렇게 빼곡하게 이렇게 해 놓으셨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달총이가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 깜냥맘님하고 여기 해바라기 이모님하고 이렇게 해서 양쪽을 이렇게 달총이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해서 촬영하게 됐어요. 자, 여기 이모님도 이렇게 밑에다가 밭에 이렇게 이름표 쫙 해가지고 촘촘하게 이렇게 정리를 잘 해 놓으셨고, 야, 여기 해바라기 이모님은 전체적으로 이제 분나는 아가들을 정말 이쁘게 잘 키우시네요.
자, 아우, 달총이 깜짝 놀랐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